여러분 안녕하세요. Welcome to my house. 근데 요즘에 제가 이렇게 지나요. 애들 셋이 보고 막 날라리 놀이터처럼. 오케이, 야, 알았어. 야, 아빠 좀 찍어야 돼. 좀 비켜. 근데 제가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바깥에 못 나가고 뭐 농구도 아예 못 해서 좀 답답해. 그 여러분 똑같은 마음이 알을 거예요. 농구 기술 조금 비밀로. 이거 원래 제 가르치는 거 아닌데 힌트 해줄게. 디테일하게 못 가르쳐. 왜냐면 코로나 끝나고 제 농구 교실 하나 열을 거예요. 그럼 지금까지는 그냥 힌트만 가르쳐줄게. 원래 일반들 프로 선수도 똑같이 생각할 수 있어. 크로스오버 했을 때 모든 사람 이렇게 생각했어. 하, 상체가 여기까지 가야 돼. 그건 아니야. 왜냐면 이렇게 하면 너무 느려. 다시 돌아오면. 힌트는 하체 힘 주고 상체 힘 빼야 돼. 그러면 그렇게 되면 약간 이런 느낌. 오, 좀 미끄러운데? 잠깐만, 신발 신어야 돼. 야, 나 신발, 야, 박스 줘. 박스 줘. 오케이, 고마워.
Oops, sorry.
고마워.
Sorry,
아우, 나 도움이 너무 좋은데? 어우, 도움이 좋아. 야, 박스, 야, 박스 깨지지 마. 나 다시, 다시 넣어야 돼. 여러분 걱정 마. 이 신발 아주 새 신발. 코비 파이브 아주 새 신발. 에. 왜냐면 집안에 신발 못 신으지. 뭐라고?
Oh,
그 코비 파이브 레전드. 야, 이 신발 진짜 가볍고 쿠션 엄청 많이, 엄청 좋은데? 태양이 많이 마음에 들어? 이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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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공조, 공조. 태영아, 공조.
패스. 오.
오케이. 그럼 어떻게 생긴 거는 하체 힘 주고, 어, 너 숨길 거야? 상체 힘 빼야 돼. 그럼 생기면 이런 느낌. 오, 이런 느낌. 어디가? 어디가? 얘랑 똑같아. 하체 힘 주고 상체는 그냥 자연스럽게. 어떻게 생긴 거는 이렇게. 근데 봐봐, in and out 하면 상체에서 힘 주면 약간 이런 느낌. 효, 효과 있는데 조금 조금 떨어져. 근데 특히 크로스오버 했을 때 힘. 너 수비할래?